피지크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 피지크 왕국입니다. 자, 다음 선수입니다. 한국의 최봉석 선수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년 연속 olympia 진출한 한국의 최봉석 선수, 올해 복근과 등을 많이 보완을 했는데 아우, 좋네요. 작년에 굉장히 흐릿한 느낌이 있었는데 올해 복근 컨디션을 작년보다 많이 뽑아왔습니다. 본인도 올해 복근 운동을 해본 적이 없는데 올해는 복근 운동을 좀 많이 했다고 하거든요. 야, 올해는 오, 작년보다 확실히 훨씬 좋아졌습니다. 외국 선수들에 비해서 그 가슴의 볼륨감이 좀 아쉽기는 한데 그래도 작년에 비하면 훨씬, 오, 등도 과연, 오, 등을 오, 역대급으로 많이 뽑아왔습니다. 최봉석 선수 등이 잘 보이지 않았었는데 올해 기둥부터 등의 라인을 아주 잘 뽑아왔습니다. 야, 일 년 동안 엄청난 발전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멋있습니다. 최봉석 선수. 두 명 안에 들어서 탑 텐 안에 들 수 있을지. 오! Third call! 최봉석 선수가 third call에 불렸습니다. 여러분, 최봉석 선수가 세 번째 callout에 불렸어요. 자, 세 번째 callout이면 여기서 중앙에 서면은 잘하면 십오 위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중앙에만 서면은 십오 위에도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가자 최봉석! 가자 중앙으로! 야, 어휴, 대단합니다. 한국의 최봉석, 야, 활짝 웃고 있어요. 본인도 기분이 좋은지 웃고 있습니다. 세 번째 callout에 불렸어요. 이게 웬일입니까? 대한민국의 원탑 피지크 선수 최봉석이 first callout에 불려서 현재 중앙 쪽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제발 여기서 한 칸만 더 올라가서 지금 중앙에, 중앙에 우측에 자리를 잡고 있어요. 자, 맨 중앙에 다니엘 에몬스가 있고, 아, 중앙으로 지금 니코 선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허리 비율이 좋은 선수죠. 중앙에 니코, 최봉석 선수, 안 돼, 안 돼! 아, 이런 씨, 사이드로 밀려났습니다. 아하하. 여러분, <laughs> 최봉석이 오른쪽으로 한 칸 밀려났어요. 자, 이러면 최종 순위의 가능성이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올해 등도 좋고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하, 등에서 그 다이어트 강도가 좀 더 뽑아져 나와서, 자, 어깨랑 그 대원근, 극하근이 좀 더 선명해 보였으면 좋았을 텐데, 자, 전면도 아, 가슴 사이즈만 좀 더 뽑아져 나오면은, 야, 그래도 최봉석 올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기 전면에 가슴을 좀 더 붙여주고 후면을 살짝 더 뽑아내면은, 하, 내년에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아, 이렇게 세 번째 callout이 마무리가 되는데 아쉽습니다. 최봉석 선수, 야, 세 번째 callout에 불리면서 여기에 중앙에 올라오면은, 하, top 십오 도 가능성이 있었는데 아쉽게도 약간 사이드로 밀려나면서 마무리됐습니다. 그래도 올해 이십 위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이 한 열다섯 명 정도는 이겨보겠다고 했는데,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